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새소리도 나고 매미소리도 나고 가을의 문턱이에요. 여기 하늘 좀 보세요. 몽실몽실 아주 맑고 깨끗하답니다. 여기는 저희 집에 들어오는 오른쪽에 있는 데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 줬어요. 이 아치는 다래나무 이렇게 올라가라고 해놨는데 저쪽에 심었던 그 호박이 이쪽 저쪽으로 다 올라와서 다 가지치기를 해줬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 맨드라미도 있고요. 채송화도 있고요. 요 사이사이에 이거 보세요. 여기는 원래가 초봄에 봄에 양귀비 자리인데 양귀비가 다 쓰러지고 없으면 이제 요게 나는 자리고요. 아이고야, 맨드라미 꽃이 이렇게 피려고 해요. 그리고 요거는 개나리인데요. 자연적으로 여기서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뽑았었는데 제가 그냥 이쁘게 이렇게 키우려고 수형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아, 내년 봄에는 이쁘게 개나리가 필 듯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저렇게 대를 여러 대가 올라오는데 꼬아놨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이렇게 잡아줬고요. 그리고 요거하고 요 옆에는 라일락 3년 전에 또 아는 언니네 집에서 캐왔는데 제일 처음에 이 땅에다 심은 자리예요. 네, 꽃은 한번 피긴 했는데 아주 어려서 조금 피더라고요. 그것도 얘도 작게 키우려고 요렇게 몸체를 키워야 돼서 다 잘라줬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복분자. 복분자도 쭉쭉 뻗쳐나가서 요렇게 잘라줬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동그랗게 키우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국화 종류. 그리고 여기 문빔. 문빔 보세요. 아유, 얘는 피고 지고 계속 하는데 이거 쓸데없는 코스모스 잘 자란 거는 그냥 없애주고 문빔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낮달맞이. 얘는 올 봄에 사다 놨는데 계속 피고 지고 하면서 여기 밑에서 이렇게 싹이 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꽃이 피고 해갖고 가을까지 이렇게 필 것 같아요. 요런 새싹이 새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벌개미취 있고요. 요 뒤에도 저희가 나름대로 이 벌개미취가 크기 전에 이렇게 또 있답니다. 여기는 왼쪽에 있는 데인데요. 어제 여기 뽕나무가 쭉 쳐져 있던 거 잘라줬어요. 요 밑에 있는 게 햇빛을 봐야 되는데 햇빛을 못 보고 그러면 이렇게 웃자라고 그 꽃 생성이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또 이름도 모르는 거. 수영장 할머니가 시에서 발아해서 몇 그루 뽑아줬던 거 어릴 때 뽑은 저기 준 거 올해 심었답니다. 이건 벌개미취고요. 이것도 좀 쓰러지려고 하네. 묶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 좀 보세요. 얘는 제일 늦게 피는 비비추 종류인데요. 이름은 잘 몰라요, 제가. 그리고 저희 맨드라미와 채송화는 곳곳에 참 많답니다. 이거 보세요. 매번 보여줘도 보여줄 때마다 참 이쁘고요. 오늘은 빨간색이 없네요. 얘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내년에는 여기서 그냥 엄청날 것 같아요. 채송화가. 여기 아주 이쁜 장소. 여기 꽃봄의 꼬리가요 많이 폈죠? 이거 보세요. 얘도 그냥 가을까지 계속해서 잘 핀답니다. 이쁘죠? 어쩌면 저렇게 아기들이 밥 달라고 입 벌리고 있는 것 마냥 아주 오랜 세월 초봄부터 크기 시작해갖고 그렇게도 오래 기다렸던 참 꽃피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 다알리아도, 올해 다알리아는 아유 제대로 뽐내지를 못해서요. 비가 많이 오고 계속 뭐 한쪽에는 썩고. 이거 보세요. 그래도 다알리아 이쁘죠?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여기 다알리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여기 또 곳에 이렇게 많이 또 말라버렸네. 아유, 이것도 손질해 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얘는 뭐냐면 잉글리시 라벤더. 얘는 꽃이 잠깐 폈었는데 이런 건가 원래 모르겠어요. 월동은 잘 되는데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모습도 이뻐요. 요렇게 여기 하늘바라기, 그리고 프록스 하얀색 이쁘죠? 저거 보세요. 저희 맨드라미가 이제 꽃피기 시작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여기 요렇게 맨드라미 꽃이 이제 밑으로 쭉 위에서부터 피기 시작해서 밑으로 이렇게 풍성해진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도 자연 발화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하얀 꽃이 지금 만개네요. 설악초. 아, 이뻐요. 아주 조그만한데 이뻐요. 이거 보세요. 맨드라미. 이쁘죠? 아유, 얘네들 참 정말 신비로워요. 아유, 뭐라고 칭찬이 안 돼요. 이쁘답니다. 그리고 또 이 조화도 좋아요. 분홍, 노랑, 주황. 이거 보세요. 바늘꽃. 이쁘죠? 아이고, 벌이 또 날라와서 저기서 먹고 있네요. 이쁘답니다. 이렇게 여기 좋아도 아주 좋아요. 저희 여기도 원래는 큰 꽁의 비름 자리인데요. 큰 꽁의 비름은 요거 겨우 살아있고요. 어찌된 영문인지 이렇게 채송화가 여기 와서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이거 보세요. 그리고 백리향도 씨가 날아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쳐져서 있는데요. 아, 요것 또한 또 그냥 자연스럽고 이쁘답니다.
저기 여기 틈새 사이에 안개꽃 좀 보세요. 여기는 아주 잘 살고 있어요. 이쁘죠? 요 조화도 요 테이블에 앉아서 보면 참 이쁘답니다. 여기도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 프록스 옆에 프록스가 지금은 이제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어떻게 잘라줘야 되나? 필 것도 있기는 하긴 하지만요. 여기 보세요. 이거 모르는 꽃이었는데요. 금불초라고 합니다. 화분 준 언니가 알려줬어요. 금불초. 근데 이거 하나만 피긴 했는데요. 얘도 같은 것 같아요. 요거 요렇게 보면 여기에 몽우리가 있죠? 이파리는 같은 건데, 그리고 금불초, 아유, 얘도 어쩌면 저렇게 이파리가, 꽃이파리가 저렇게 이쁠까요? 그리고 여기 장미도 피려고 이렇게 몽우리가, 장미가 이제 네 그루가 있는데 몽우리가 피기 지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저희 집 앞마당이랍니다.